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의 날 특별 생방송 우리는 폭력 없는 학교를 꿈꾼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재원입니다.
네, 조수빈입니다. 새 학기가 시작됐는데 우리 학생들 어떻게 등교는 잘 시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워낙 학교 폭력 문제가 심각해서요. 부모님들 마음도 편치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걱정이 앞섭니다.
네.
폭력 없는 학교를 꿈꾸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가 당연치 않은 세상이 됐습니다. 이제 사회 전체의 문제가 된 학교 폭력의 대안과 또 학생들의 미래의 희망을 찾기 위해 지금부터 칠십오 분 동안 여러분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 차근차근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 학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경기도 파주에 가면요. 등교가 즐거운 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해솔중학교인데요. 지금 정권용 교장 선생님 나오셨어요.
예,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네. 네.
네.
해솔중학교에 가면 정말 학교 폭력이 없나요?
예, 없는 건 아니죠. 애들끼리 사소한 싸움은 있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언론에서 보도되는 그런 그 어, 집단적인 따돌림이나 이런 것은 없습니다.
네. 비결이 뭘까요?
글쎄요, 예, 아이들 입장에서 다니고 싶은 학교, 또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보내고 싶은 학교, 음. 또 교사들 입장에서는 예, 근무하고 싶은 학교, 이 삼자가 어울려졌을 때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떤 교육을 구체적으로 실시하고 계신 거죠?
글쎄요, 저는 그 학교 운영에서 어, 이 중요한 것이 교육 공동체 간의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학교 문화가 구축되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 저희 학교 교육 목표의 한 줄기가 안전한 학교, 신뢰받는 학교인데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참여, 이것이 보장되지 않고서는 학교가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힘듭니다. 제가 가장 좀 자랑하고 싶은 것이 저희 학교 학부모회인데, 특히 그 아버지 자체에는 학교의 지원 없이 그들 스스로가 자생적으로 조직해갖고서 학교 폭력 예방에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그분들 자체가 학교 운영위원 또 학폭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에, 특히 그 요즘 활동한 내용들 보면 이 년째 매주 월 하수 부모님과 함께하는 에, 고전 인문학 강독, 또 에, 가끔씩 가다가 에, 학교 운동장에서 아버님과 함께는 일박 이일 캠프, 특히 이번 여름방학 때는 사박 오일 에, 그 국토대횡단 에, 그 자전거 여행을 했습니다.
어.
선생님 자랑을 너무 많이 하시면 우리 학생들이 좀
아니 근데 아니, 물론 분명히 이 모임에서는 에, 그 학교 부정한 학생이라든지 또 선도 처분을 받은 학생들, 이런 학생들을 함께해서 그들에게 어떤 동기부여라든지
다 전학 갑니다. 네.
네.
의지 이런 걸 심어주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학부모의 역할도 강화를 시키셨고 행정 담당 선생님을 따로 둬서 선생님들의 업무의 양도 줄여주셨고요. 또 학생들을 신뢰하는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 무감독 시험도 실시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기본부터 탄탄하게 하는 그런 학교인 것 같네요.
네, 저도 충분히 자랑을 해드렸죠. 네, 오늘 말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학교 만들어주는데 앞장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학교의 모습, 아이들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저희 부모들도 바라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청소년 패널 여러분, 또 학교 학부모 여러분, 선생님들, 또 하이코바 운영 여러분, 그리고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네.
우리가 학생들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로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프리카 속담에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 이제 학교나 뭐 가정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이 함께 문제를 풀어간다면 앞으로 학교 갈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방송의 날 특별 생방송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우리는 폭력 없는 학교를 꿈꾼다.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